일상적인 거짓말과 중독, 성적 타락이 심각한 사역지에서 치열한 영적 전쟁을 피하지 않고 복음을 전합니다. 병들고 소외된 사람들, 누구보다 예수님이 필요한 이웃들이 거기 있기 때문입니다. 필리핀 빈민촌에서 이십일 년째 사역 중인 이정현 선교사님. 청년 시절 교통사고로 시력을 잃은 선교사님은 시각장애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새로운 기회가 되었다고 고백하는데요.
아, 죽음을 경험하고 그 과정 속에서 그 고통과 아픔을 겪은 것들이 아, 하나의 긍휼의 마음으로 승화가 돼서 그 죽어가는 사람들, 아파하는 사람들, 울고 있는 사람들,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장애인 집단촌을 시작으로 빈민촌과 쓰레기 마을 등 이 땅의 낮은 곳에 교회를 세우고 선교 사역에 힘써왔습니다. 빈민촌 교회 개척 당시 함께 헌신하며 섬긴 조안나 가족은 기도의 동역자이자 간절한 기도 제목이 됐는데요.
Mabuti naman po.
하반신 마비로 혼자 걷지 못하는 아홉 살 소녀 조안나. 더 큰 문제는 수막척수 탈출증, 등에 있는 혹입니다.
Kapag umuulan at nahilo ako dahil sa bukol ng aking likod, hindi ako makapasok sa paaralan.
Hindi siya makahiga ng diretsyo at hirap siyang makatulog. Minsan, binubuhat siya ng kanyang ama, nilalakad sa, sa kalsada o sa ibang baryo.
조안나의 성장과 함께 혹의 크기도 커져가며 극심한 고통을 더해가는 상황. 의사는 하루빨리 제거 수술을 해야 생명이 보장된다고 했는데요.
Wala kaming magawa sa kondisyon ni Joanna kasi hirap po kami sa buhay. Wala po kaming, hindi po namin siya madala sa ospital at wala po kaming pambili ng gamot. Panalangin na lang namin kay Jesucristo ang lahat-lahat.
이 가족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조안나의 수술과 치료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영적으로 더욱 성장하여 귀한 전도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사랑의 마음을 전해주세요.